스피닝릴 추천 사 탄 최대 육십사 퍼센트 할인. SeaKnight 더블유알 쓰리엑스 시리즈 낚시 릴은 정말 뛰어난 제품입니다. 탄소 섬유로 만들어져서 초경량이면서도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어요. 오 점 이 일의 기어비 덕분에 민물 낚시에서 부드러운 회전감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. 구 플러스 일 비비 베어링 시스템 덕분에 낚시할 때 소음이 거의 없고 한 번의 캐스팅으로도 멀리 나갈 수 있더군요. 가짜 미끼를 사용할 때도 안정적으로 작동해 주어서 만족스러웠습니다. 디자인도 세련되어서 보기에도 좋고 사용하기에도 편리합니다. 처음 사용하는 분들도 쉽게 적응할 수 있을 만큼 직관적인 조작감이 있어 추천합니다. 낚시 취미가 있으신 분들께 이 릴은 꼭 경험해보길 권해드리고 싶습니다. KastKing Brutus 스피캐스트 낚시 릴은 정말 사용하기 편리한 제품입니다. 푸시 단추 캐스팅 디자인 덕분에 초보자도 쉽게 다룰 수 있어요. 고속 사 점 영 일 기어 비율이 손맛을 느끼기에 딱 좋고 스테인레스 스틸 재질 덕분에 내구성도 뛰어나죠. 바다 낚시부터 강과 저수지까지 다양한 장소에서 사용할 수 있어 활용도가 높습니다. 가짜 미끼와 잘 어울려 다양한 낚시 경험을 제공해주니 낚시를 좋아하는 분들께 강력 추천합니다. Okuma 스피닝 릴은 정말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. 초경량 디자인 덕분에 오랜 시간 낚시를 해도 손목이 전혀 아프지 않아요. 오 점 이 일의 기어비는 빠른 릴링을 가능하게 해주어 바쁜 순간에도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최대 십팔 킬로그램의 제동력은 강한 물고기도 확실히 잡아낼 수 있게 도와줍니다. Ambidextrous 손 방향으로 남녀 모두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이에요. 전체적으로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으로 낚시 애호가들에게 강력 추천합니다.